안녕하세요. 스마일 다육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네, <laughs> 오늘도 춥죠. 밖에는 네, 영하를 찍고 있는데 베란다 온도는 지금 높아서 여러분께서 지금 환기를 시켜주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우리 다육이들은 네, 바람도 찬바람도 한 번씩 쐬줘야 건강해지죠. 단련이 됩니다. 네, 이렇게 예뻐지죠. 스마일 다육은 온슬로우 맛집이죠. 여러분 아시다시피 뭐 온슬로우가 종류별로 다 있어요. 제가 온슬로우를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요, 이렇게 많이 준비를 했답니다. 요 아이는 온슬로우는 정말 오래 묵은 아이죠. 그래서 뭐 흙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제가 조금씩은 해주고 있지만 워낙에 양이 많다 보니까 분갈이도 못하고 흙갈이도 못하고 있습니다. 얘네는 5년 이상 묵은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색감을 내주고 있죠. 너무 예쁩니다. 온슬로우가 진짜로 예쁘게 물들면 핑크로 물이 들어줍니다. 요 아이는 진짜 오래된 묵은 군생이어서요. 여러분이 흙을 털 때 예, 뿌리가 분리가 될 수 있죠. 그러니까 조심조심 털어주시고요. 요 화분, 요 상태로 그냥 하엽 정리 해주시고 흙은 뭐 많이 안 털었어도 돼요. 이 흙은 그렇게 딱딱한 흙이 아닙니다. 그래서 살살 털어주셔가지고 심어주시면 예, 거기서 실뿌리가 나옵니다. 그런데 요 아이는 정말 잘못했다가는 예, 뿌리가 금방 분리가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 이뻐요. 이렇게 이쁜데 예, 뿌리 하나 정도는 용서를 해줘도 되겠죠. 너무 예쁩니다. 진짜. 지금 4시? 4시 정도 되는 시간인데요. 이렇게 오후가 되면 이렇게 더 예뻐요. 그리고 물 줄 때 또 더 예쁘고요. 이렇게 예쁜 색감을 네. 진짜 너무 예뻐서 <laughs> 감탄만 하고 있다가 이렇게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요 아이는 온슬로우 군생 12,000원입니다. 이렇게 뭐 얼굴 3개짜리도 있고 뭐 4개짜리도 있고 5개짜리도 있고 그렇지만 얼굴이 작진 않아요. 그죠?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렇게 작진 않는데 이런 얼굴들이 3개, 4개, 5개 모아서 요 아이들이 군생이 됐답니다. 뿌리를 살살 조심해서 털어주시면 그냥 심어주실 때 모아서 심어주시면 돼요. 너무 예쁜 온슬로우 군생, 요 아이는 12,000원이고요. 요 아이는 여러분 아시겠죠? 온슬로우 금입니다. 금도 이렇게 이뻐요. 금하고 온슬로우하고는 약간 색감이 다르죠. 그죠? 온슬로우는 약간 핑크핑크한 게 좀 많이 가미가 돼 있고, 온슬로우 금은요 노란기가 좀 있고요. 분이 좀 있고요. 예, 금줄이 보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온슬로우 금은 35,000원인데요. 요 아이도 묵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흙을 털 때 조심조심 해서 털어주시면 되겠고요. 예, 여기 와, 얘들도 제가 물 주고 약 주고 지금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하엽 좀 보세요. 하엽이 되게 많이 생겼죠. 요 아이는 네, 5,000원입니다. 이렇게 물이 많이 든 온슬로우가 있는가 하면 이렇게 조금 아직은 풀이딩딩 하지만 색깔이 예쁘게 오고 있는 이렇게 온슬로우, 요 아이는 네, 작지만 이렇게 군생이네요. 요 아이들은 여러분께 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와, 너무 예뻐요. 외두도 예쁘지만 온슬로우는요 이렇게 자구가 잘 생기니까 외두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자구가 나오니까요. 여기에서 철화가 나올 수도 있고요. 네, 한번 키워보세요. 재미있답니다. 지금 날씨 때문에 택배를 못 보내드리겠어요, 다육이를. 그래서 이 다육이는요 설 지나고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기다릴 수 있겠죠, 여러분? <laughs> 그러면 뭐 일주일이나 뭐 열흘 정도 여기에서 더 지낸다고 하면 더 예뻐지니까요. 더 예쁜 다육이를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얘는 무엇일까요? 예, 매직잼 금입니다. 매직잼 골드죠. 이 아이는요, 제가 이렇게 물을 들이려고 지금 예, 물을 안 주고 있어요. 물을 좀 굶겨 가지고요. 아랫입장이 탄력이 지금은 없습니다. 이 아이는 합식해 주면 좋은데요. 여러분이 합식해 주실 때 맨 아랫입장은 좀 따서 심어 주셔도 돼요. 이름표에는 매직잼 금이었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매직잼 골드하고는 또 다른 네, 물듦이 있어요. 매직잼 골드는 요 위에가 완전 노란기가 있거든요. 그런데 매직잼 금은요 이렇게 초록기가 있고 잎장도 되게 빨갛죠. 매직잼 골드는요 이렇게 빨간 잎장이 아니랍니다. 이렇게 예뻐요. 요 아이도 합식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보니까 이렇게 자구를 얘도 잘 달아주고 있어요. 요 아이는 뭐 개당 심어도 콩분에, 요즘은 콩분에 많이 심으시죠. 콩분에 심어도 예쁘지만 요 아이는 네, 합식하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여기 스페식스라고 여러분 아시죠? 얘도 미인 종류죠. 이렇게 자구를 잘 달아줘 가지고요 너무 예쁘거든요. 요 아이가 지금 3개 이렇게 3개가 남아 있는데, 아이고 어떡해. 요 아이는 너무 예쁘죠. 보세요. 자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laughs> 요 아이는 스페식스라고 해서 요 아이는 8,000원이고요. 와, 햇빛이 아주 강렬합니다. <laughs> 요 아이는 황홀한 연꽃 군생입니다. 황홀한 연꽃 군생. 여러분들 되게 좋아하시죠? 요즘 군생 뭐 진짜 예쁜 군생 찾아보기 힘들다고들 하시는데 황홀한 연꽃입니다. 요것은 자연 군생이죠. 이렇게 해서 요 아이는 10,000원이고요. 여기 보시면 알바 뷰티, <laughs> 알바 뷰티라고 해서 저희 집에 와서 좀 많이 굳혀졌어요. 물이 조금 조금 작아진 듯 싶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알바 뷰티는요 이렇게 지금 조금 진한 색으로 물이 들어주고 있어요. 꼭지점은요 빨갛게 찍고요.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여서 네, 이렇게 꼭지가 붉은색으로 이렇게 물들어주고 있죠. 알바뷰티 요 아이는 8,000원입니다. 여기 군생 하나 더 소개시켜 드릴게요. 얘는 메비나예요. 메비나인데요. 메비나가 물들면요 너무 예뻐요. 핑크색, 뭐 찐 핑크색 이렇게 물이 들어가죠. 요 아이도 이제 여기 와서 이렇게 물을 많이 들여주고 있어요. 정말 예쁘죠. 이것이 진짜 실제로 보면 더 예뻐요. <laughs> 색감이요 아주 예술입니다. 이렇게 요 아이는 메비나 뭐 대품이죠. 완전 대품입니다. 요 아이는 메비나 군생 25,000원입니다. 예쁘죠? 정말 예뻐요. 이렇게 해서 요 아이를 그냥 큰 화분에 하나 심어 놓으면 얼마나 예쁠까요? 네. 여기는 오팔리나입니다. 오팔리나도 이렇게 예쁘게 물들죠. 여러분 오팔리나 한번 키워보세요. 얼마나 예쁜지요. 묵으면 뭐 짝탈막해지는 건 다 어떤 다육이나 마찬가지일 거예요. 근데 이 오팔리나는요 이렇게 색깔 보세요. 완전히 핑크색이에요. 백분으로 뒤집어 쓴 핑크색. 너무 예쁘죠? 이렇게 땡글땡글 길쭉길쭉하게 생기죠. 얘는 지금 아직 굳혀지지 않았어요. 저희 집에 와가지고 아직 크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크고 있는 중이거든요. 여러분 댁에서 많이 굳혀보세요. 정말 이쁩니다. 오팔리나, 호레뉴, 뭐 롤리폴리 이런 애들은 정말 여러분들이 다 사랑해주는 그런 아이예요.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10,000원입니다. 네, 요 아이가요 매직잼 골드입니다. 보세요. 아까 저 매직잼 금하고 약간 느낌이 다르죠. 위에 로제트도 색깔도 다르고요. 잎장에 물드는 색깔도 다르고요. 잎장 모양도 달라요. 요 아이가 매직잼 골드고요. 요 아이는 제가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를 이렇게 심어 놨어요. 너무 예뻐가지고요. 그랬더니 이렇게 예쁜 물을 들어주고요. 완전히 노리끼리 해졌죠. 너무 예쁘죠. 요 아이도 이제 합식을 해놓으면 정말 예뻐요. 요 아이는 매직잼 골드 7,000원입니다. 요 아이는 컨투어링이라고 합니다. 컨투어링이라고 하는데 홍대랑 많이 닮았죠. 네, 홍대아랑 어떤 거랑인지 몰라도 교배를 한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홍대와 많이 얼굴을 닮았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컨투어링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잎장이 도톰합니다. 땡글땡글 해가지고 이렇게 도톰해요. 예쁘죠? 이렇게 생겼답니다. 요 아이는요 5,000원입니다. 요 아이도 이렇게 손톱이 빨갛빨갛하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쁘죠? 요 창들은요 이렇게 손톱을 보시면 빨갛게 손톱을 날 세우고 있죠. 이렇게 이쁜, 네, 요 아이는 이렇게 이뻐요. 그죠? 너무 이쁩니다. 오늘의 마지막, 네, 마지막 다육입니다. 요는 페리도트죠. 페리도트인데요. 이렇게 작은 화분에서요 이렇게 열심히 잘 자라고 있었어요. 네, 페리도트가요 이렇게 예쁜 색을 내주려면요 굉장한 오랜 시간이 필요로 합니다. 근데 이렇게 보세요. 요 작은 포트에서 뭐 2년 이상은 이렇게 예쁘게 자랐을 것 같아요. 요 아이는요, 합식하는 걸 강력 추천해 드려요. 저도 합식을 해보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너무 이쁘죠? 이렇게 작은 애들이요. 이런 목대도 적당하고요. 이런 애들을 합식을 해놓으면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렇게 자구도 잘 달아주고 있네요. 그래서 또 좋은 흙에 분갈이를 해주시면 자구도 잘 내고요. 이렇게 예쁜 색도 내주고 한답니다. 예쁘죠? 이렇게 해서 두 개, 세 개 합식을 해보세요. 너무 행복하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우리 스마일하우스에서 예쁘게 잘 자라고 있는 우리 다육이 몇 아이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네, 처음 인사드렸던 이곳에 왔습니다. 온슬로우가요, 너무 환상적으로 이뻐서 계속 제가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이쁘니까요, 이렇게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게 되겠죠. 예, 오늘은 화요일이고요. 내일은 수요일입니다. 내일은 스마일 다육 밴드 활동상 추첨도 있고요. 유튜브 댓글상 추첨도 있고요. 저에게 물건을 사신 분들을 위한 구매자 추첨도 있는 날입니다. 여러분, 내일은요, 유튜브에서 실방을 하죠. 밤 8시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